안녕하세요, 뻐니TV입니다. 이제 날씨가 더워져서 벌써 여름이 왔는데요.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한번쯤 가보고 싶은 국내 이색 캠핑장 6군데를 알아봤습니다. 스쿨버스 캠핑 펜션. 주소 충청남도 태안군 안면읍 갯개길 39. 실제 미국에서 운영했던 스쿨버스를 개조해 테마 숙소로 만든 스쿨버스 캠핑 펜션은 독특한 컨셉으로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뉴욕 등 각각의 버스 이름은 미국의 주 명칭에서 따왔는데요. 밖에서 볼 땐 영락없는 노란색 스쿨버스지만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화장실과 취사시설, 안락한 침대까지 갖춘 고급 펜션 시설이 펼쳐집니다. 각 숙소 앞에는 화로와 벤치가 있어서 바베큐를 할 수도 있고 도보로 8분, 차로 1분이면 안면 해수욕장에 갈 수 있어 밤바다를 구경하기도 좋습니다. 가격은 15만원이며 입실은 15시 이후, 퇴실은 11시 이전이라고 합니다. 애완동물은 수용하지 않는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해와달 글램핑. 주소 경기도 포천시 관인면 냉정리 232-16. 해와달 글램핑장은 국내 최초 수상 카바나 빌리지입니다. 물 위에 있는 15동의 글램핑 텐트 안에는 에어컨 시설과 난방시설, 개별 발코니와 개별 바베큐장, 냉온수 샤워부스, 수세식 화장실과 더블 베드 등 기본적인 시설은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모든 객실은 호수를 바라보고 있어서 아름다운 호수 풍경을 바라보며 글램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가격은 비수기 주중 14만원부터 성수기 주말 23만원까지 달과 요일마다 다르며 냉정 저수지에서 낚시도 즐기고 주변을 산책하며 여유로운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알파카스테이. 주소 강원도 홍천군 화촌면 가락재로 192. 알파카스테이는 낮에는 알파카월드에서 알파카와 다양한 동물들을 만날 수 있으며 여름에는 캠핑장 옆에 시원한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밤에는 밤하늘의 아름다운 별을 보며 자연 속 동물들과 함께 특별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가격은 평일에는 18만원이며 주말에는 24만원입니다. 알파카스테이를 예약하시면 각 캠핑동당 알파카월드 티켓 2장을 받을 수 있는데 알파카월드는 알파카스테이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알파카월드에서 알파카와 다른 여러 동물들도 구경하시고 시원한 계곡에서 물놀이도 하고 저녁에는 바베큐 파티를 하며 캠핑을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화마을 서울캠핑장. 주소 강원도 철원군 근북면 유곡리 545. 평화마을 서울캠핑장은 서울시에서 관리하고 있는 캠핑장입니다. 서울시는 철원구 유곡눈교 폐교를 활용하여 시민들이 자녀와 함께 자연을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캠핑장을 조성하였습니다. 야영 텐트 25동에 취사장, 화장실, 주차장 등 편의시설은 물론이고 운동장에는 배드민턴, 족구 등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평화마을 서울 캠핑장은 비무장지대와 인접해 있어서 때묻지 않은 고요한 청정 자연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도 철원 GOP에서 군대를 나왔는데 철책 근무를 서다 보면 고라니나 너구리 등의 동물들과 도시에서 만나볼 수 없는 반딧불 등을 많이 보았었는데 그만큼 자연이 훼손되지 않는 공기 좋은 철원 평화마을 서울 캠핑장, 한 번쯤 가서 자연과 함께 캠핑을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1박에 25,300원이며 입장은 오후 1시 이후, 퇴장은 다음날 오전 11시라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다이노 오토캠핑장, 주소 경상남도 고성군 삼산면 두포5길 193. 넓은 대지에 펜션, 오토캠핑, 카라반 단지가 구획된 고성의 다이노 캠핑장은 잘 정돈된 아파트 단지를 연상시키는데요. 편의점과 수영장 등 각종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고 캠핑장 앞에서는 파티보트를 타고 수상 레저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운영하는 보트가 3대가 있는데 이벤트 기간에만 운영하며 추첨을 통해 무료로 탑승할 수 있다고 합니다. 캠핑장 내에 키즈 카페를 운영하기 때문에 어린아이를 동반한 가족 단위 캠핑을 하러 가기에도 좋으며 바로 앞에 바다가 있기 때문에 바다를 보며 캠핑도 즐기고 바다 낚시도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오토캠핑 기준으로 비수기 주중 35,000원부터 성수기 주말 50,000원까지 달별로 다르니 참고해주세요. 바다와 즐기는 캠핑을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다이노 오토캠핑장 추천드립니다. 어라운드빌리지, 주소 충북 보은군 탄부면 사직 1길 34. 어라운드 빌리지는 라이프스타일 매거진을 발행하는 출판사에서 운영하는 곳으로 한적한 시골 마을의 폐교를 리모델링해 만든 캠핑단지입니다. 학교로 쓰였던 건물동은 게스트하우스로 학교 앞에 넓은 운동장은 캠핑존으로 나뉘어져 있어 취향에 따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내에서 운영되는 카페에서는 무료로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상영회가 있고 카페 안에는 어라운드 매거진을 비롯한 각종 굿즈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캠핑존에서는 매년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계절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고즈넉한 시골에서 편안한 캠핑을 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가격은 비성수기 주중 35,000원부터 성수기 주말 45,000원까지 월별로 다르니 참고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